안 돼! 아야. 수슈, 아하하, 수슈, 수슈, 수슈. 행복해하는 거 봐, 되게. 그냥 배틀해서 행복한 거지, 넌. 무서운 녀석. 다음 누구지? 마르모트. 마르모트, 마르모트. 가자. 다투금 교대 돌아와. 그 비지엠 되게 재밌어. 마르모트 전기격. 에스퍼로 그냥 사이코 커터. 첩. 다음 누구지? 짜랑고거 교체하죠. 좋다고. 좋다고 죽지만 않으면 괜찮은데. 좋다고 복숭악동 차례 때 낼 거야. 짜랑고거를 내보냈다. 팔십육 이니. 뭐라? 히히. 히히. 안됨티비. 가라 팔대야 챔피언 다투곰. 지진 공격. 괜찮아요. 냉턴. 도레인 빤치. 좀 아픈데. 아야. 아니. 냉동 펀치. 다음 누구냐? 밀로티. 교체하죠. 오거폰 나갑시다. 물 단일이잖아, 밀로틱은. 밀로틱을 내보냈다. 정굴방망이. 둥, 둥. 아주 나이스야. 너 이 녀석 이미 북신의 고장 가, 다녀온 적 있구나. 마스카나를 내보내라고. 악타입이겠죠? 어, 잘못 냈다. 도둑질 같은 거나 하죠. 테라살 할 거 아니야, 저.
띠용. 독지르기 어차피 안 통해요. 악으로 바꿀 거니까. 두 배가 아니란 말입니다, 젠장. 네모는 그러면 제로 대공동 다녀온 적 없으니까 테라스탈 한번 하면은 집 갔다 와야 되네. 아유, 치료해야 되네. 시근거리기. 오. 독지르기. 굿. 팔등치기. 오. 굉장한 효과. 아직 더 승부. 아유, 아유, 부담스럽다니깐. 무서운 애야. 시근거리기. 아야. 굿. 복숭악동 차례라고. 예. 승부에서 이겼다. 점점 뭐, 점점 뭐. 수슈 수슈. 크. 오, 졌다는 거에 놀라고 있구만. 이 녀석. 쟤한테서 마무리로 이기면 되는데, 그러면 일단은 좋다고 선봉 일, 이, 삼 냈다가 저거 내서 끝내자. 아마! 수숭. 승부를 걸겠습니까? 예. 귀여워, 복숭악동. 복숭. 아! 좋다고. 안녕하세요. 오. 접니다. 모기객, 모객. 볼 거 받고. 다음. 오거폰 나가자고. 좋다고 돌아와. 오거폰 죽는 거 아님? 독사슬 같은 거 써가지고. 혹시 모르면 제가 쏠 수도 있음. 아이. 오, 오거폰 되게 싫어해. 가오보. 나쁜 음모. 굿. 특공이 크게 올라갔다. 다음 얘야. 내가 궁금한 건 얘야. 얘를 내가 뭐라고 할까 얘가? 가라 복숭악동. 뿅.
어? 신경도 안 쓰네. 제더볼. 띠용. 오. 공격이 통했어. 쓰러뜨릴 수 있을 거야. 힘내. 예. 제더볼. 어? 대박. 특공 어태커 하나 있나? 내가 생각해보니까 데리고 온 것 중에 아무것도 없네. 대박. 아, 아무것도 없네. 특공이 하나도 없다. 사이코 커터. 에헤이. 안돼. 독, 독, 독 조종에 걸리고 말 거다. 너 알아서 치유 못하냐? 유대, 유대, 뭐야, 만병통치제 없냐? 없네. 잡초바 빨리 얘기해. 사이코 커터. 제발. 제발. 그래. 헤헤이, 바보쉑. 이런. 왜 하필 안, 안 들고 와가지고 정말. 에이, 참. 아, 이걸 안 들고 왔어. 헉! 한 대만. 안 돼. 특공 어택 하나 들고 올걸. 물방이 백육십이라 가지고 쟤. 에이. 혼란에 빠졌다. 모래바람 한 턴만 버티면 죽겠는데? 그래도. 섀도클로. 혼란을 뚫고 이제 공격을 하는 거지. 넌 할 수 있어. 그래. 복숭악동 무슨 볼로 잡을까? 쓰러졌다. 녀석의 움직임이 둔해졌어. 지금이야 볼에 가둬버려. 얘 뭐 쓰러져. 잡는다. 잡지 않는다가 없네. 무슨 볼 쓸까? 어, 스피드볼, 트렌드볼, 루어볼, 레벨볼, 헤비볼, 러브러브볼. 지금 들어있는 애가 드림볼이거든. 울트라볼 아니면 러브러브볼로 하자. 냐? 굿.
하트처럼 생겼잖아. 이 잡았다. 복숭악동을 박스에 넣고 복숭악동을 지니 포켓몬에 넣습니다. 이 해낸 거야? 사람들은 뭐야? 멀쩡해졌구만. 범모씨 선자씨 페퍼 모란 아저씨 아줌 아저씨 아줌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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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들 원래대로 돌아왔어. 나 저거 계속 깜빡거리는 거 봐, 안경. 상점에 간 뒤로 기억이 어떻게 된 거야? 실은 이래저래 해서. 응. 세상에나. 수슈거리던 게 포켓몬 때문에. 내 말이 맞잖아. 저주 같은 건 없다고. 딱 내가 말한 대로잖아. 그런 말을 했었나? 그치. 내가 주인공이잖니? 네모는. 네모도 뭐 멀쩡해졌겠지. 뭐요? 오, 수슈 수슈? 수슈, 슈, 흉부! 네모 안녕. 리모컨 찾았어? 잠이 덜 깼다. 좋은 아침. 음, 좋은 아침. 잡초바랑 승부한 거 있지. 뭔가 엄청 재밌었어. 저런 게 바로 네모스럽다라는 거야. 어, 시우다. 시우 안녕. 시우 분량 너무 없었잖아. 아, 정말. 얼굴 본 지 엄청 오래된 것 같아. 날짜 개념도 사라져버리잖아. 개무서워. 끝난 건가? 끝났나 본데. 며칠 후 팔데아로 돌아가자. 응, 응. 팔마, 팔데아에 있는 건가? 엄청 재밌었어. 수슈거린 것 때문에 아직도 팔다리에 근육통이 장난 아니야. 잊어버린 물건 없지? 이게 뭐 없죠? 가보자고.
너희들? 이유 안녕. 좀 더 있으면 좋을 텐데 벌써 진짜 돌아가는 거야? 또 올게. 응, 꼭이야. 잡초와 페퍼 모란 네모 네 사람 모두 와줘서 고마워. 안내해줘서 고마웠어. 밥도 정말 맛있었다고. 축제 진짜 재밌어서 브이브이 가면도 샀고. 결국엔 이브이구나 너도. 즐거운 시간 순식간에 지나가는 것 같지 않아? 카즈랑 씨랑 더 많이 승부할 수 있으면 좋겠어. 네모 피해자 모임의 탄생의 순간. 너희랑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 고민해봤는데 아카데미에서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잘 될 거야. 물론 챔피언 자리를 다시 얻지 못하겠지만 말이야. 바캉스도 이제 끝인 건가? 그럼 나도 슬슬 아카데미로 돌아가야겠다. 카지도 시우도 모두 만나서 정말 다행이란 생각이 들어. 처음에 짓궂게 굴어서 미안해. 신경 쓰지마. 내가 용서했으니까. 뭔가 좀 그런 것 같지 <laughs> 미안하게 됐어. <laughs> 개웃기네. 수슈수슈 패닉. 끝.